와, 와, 아, 마이크론 개같은 새끼야! 와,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마이크론 실적 발표하고 시간 외에 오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고 환호를 했습니다. 자, 클라우드 성장에 힘입어 깜짝 실적 발표해가지고 이피에스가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마이크론 guidance가 개떡같이 나왔다는 소리를 듣고 시간 내에 급락을 했습니다. 돌아비겠다. 아, 조금 호들갑 떠졌다고 이렇게 첫빠지나? 세력 형님들이 내 목소리 듣고 있는 거 아이가? 마이크론 실적 발표 guidance가 생각보다 개떡같이 나왔다는 소리를 듣고 지금 풀장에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은 겸손해야 한다. 호들갑 설레발은 절대 치면 안 된다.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손을 댔다가 계좌가 잣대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까지 내려갔었는데 다시 마이너스 육십칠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기분 진짜 족같네 진짜. 자, 한국에 있는 계좌도 인정하겠습니다. 네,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코피 지갑을 하고 있다. 김딩딩 형이야, 렛츠 브라 렛츠 가우리 따봉. 자, 오늘 하락이 무서운 이유는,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웬만해서는 실적 발표를 해가지고 좋은 실적만 얘기했는데 오늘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아, 내일 테슬라 실적 발표했는데 테슬라도 약간 영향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스닥 선물 지수가 지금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개미들이 지금 동요를 하고 있습니다. 아, 고만 좀 쳐빠지라 미친 새끼야. 인버스 타야 하나? 에스큐큐를 지금 타야 하나? 에스큐큐 바닥인가? 큐큐 물리신 분들 너무 놀랐는데 에스큐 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에스큐큐를 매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 씨부랄 진짜 깠네 진짜. 인버스 FNGD 어, stochastic slow 우물. 자, 지금이라도 타야 하나? 지금 매수할까? 아, 지금 바닥인 것 같은데. 아, 저 에프엔지유도 많이 올랐던 만큼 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음, 와, 그래, 매도하자. 인버스를 타자. 자, FNGD. 자, 매도하자. 매도! 아, 진짜 육십다섯 매도! 야, 미친 새끼야, 손가락 눌려라! 눌리라고! 아, 아, 니가 쳐 눌려야지 주가가 올라간다. 제발 매도 치라. 미안합니다. 매도 손가락이 안 눌리집니다. 와닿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한번 봅니다. 자, 오르면 못 사서 괴롭고 내리면 더 괴롭고 진짜 공감됩니다. 어, 저도 돈을 좀 모아놨습니다. 매수를 하려고 돈을 모아놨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올려버려가지고 못 산 것도 있는데 떨어지니까 졸라 괴롭고 지금 매수하자니까 졸라게 많이 단기적으로 올라가니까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사람 심리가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내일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는데 테슬라 믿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레게임한테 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레게임들 조금만 살려주세요. 부탁합니다. 하, 돈 다 끌었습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